안녕하세요, 심플러티입니다. 네, 코스닥 지수가 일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코스피도 안정적으로 마지막까지 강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양봉으로 일 점 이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쨌든 그 미국발 악재 뉴스였죠. 예, 트럼프의 코로나 확진 뉴스를 무색해 하면서 어, 미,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럴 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이겠지만, 뭐 코스닥이 오르든 코스피가 오르든 어, 그래서 어쩌라고, 맞죠? 네, 내가 가진 종목, 내가 공략했던 종목이 올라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날이 또 오늘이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지수가 뭐 일 퍼센트대, 이 퍼센트대 상승하면 내가 가진 종목은 뭐 이 퍼센트, 많게는 사 퍼센트 이상 원래 급등을 하는 게 좋은데, 지금 장세가 그만큼 어려, 어려워요. 예, 주식하기가 어려운 그런 판이기 때문에 아, 종목 선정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솔직히 말씀드려서 맞죠? 종목 선정을 할 수가 없잖아요. 최근에 뭐 많게는 이십 퍼센트, 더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손실된 종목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종목을 쉽게 손절 또 혹은 비중을 축소를 해서 어딘가를 투자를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아마 다른 뭐 이렇게 전문가분들, 뭐, 뭐 증권 방송이거나 뭐 유튜브에서 말씀을 하겠죠. 그런 전문가분들께서 뭐 이런 종목을 공략해서 뭐 안정적으로, 어, 큰 수익을 가져갔다. 그리고 또 무엇이죠? 뭐 실적, 삼 분기 실적을 보고 뭐 현대차를 계속 이제, 어, 이렇게 방송에 남겼던 분들은 또 현대차가 또 오늘 급등을 했으니까 그런 분들 좋을, 좋을, 예, 좋을 거고요. 뭐 제가 언급을 안 드렸던 종목은 아니지만 한번 오늘 같은 날은 좀 제가 어, 시간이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금도 영상을 좀 일찍 촬영하고 있는데, 텔레그램에 뭐 씨젠이 급등합니다. 유바이오로직스가 뭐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합니다. 삼성차가, 삼성차가, 아, 무슨 말이야 지금. 현대차가, 네, 또 강하게 뭐 삼 퍼센트 이상, 뭐 몇 프로 올라갔지? 한번 잠깐 볼까요? 예, 현대차가 사 점 칠육 퍼센트 올라갔네요. 네. 엘지화학은 뭐 조용한데 일단, 예, 한국판 뉴딜 정책 관련주도 급등을 많이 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 내 종목이 지금 네 개, 다섯 개 정도가 있는데 그렇게 상승한 종목이 많지 않았어요. 뭐, 어, 저는 이제 한 가지는 이제 탄소 효율권 관련주를 가지고 있고, 한 가지는, 어, 이제 아시겠지만 씨젠, 또 하나는 또 삼성, 아, 아, 뭐지? <laughs> 잠시. 네. 아, 바이오스마트.
이놈 때문에 제가 멘붕이 돼서 지금 예, 어, 점심도 안 넘어가는데 이렇습니다. 예. 저뿐만 아니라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그래서 자, 오늘을 오늘 같은 날, 어, 급등한 종목이 나왔고 또 씨젠이, 어, 크게 칠 퍼센트 이상 또 이렇게 강한 상승 마감을 보여줬지만 참 많이 기뻐할 수 없는 날이다. 네, 그렇게 좀 언급을 드리면서 일단 개별 종목 관련해서 디테일한 내용은 제가 두 번째 영상에서 또 다시 말씀드릴 예정이고, 일단 오늘의 시황을 본다고 하면 어, 제 마음은 그렇다. 예. 사분의 한 쪼가리는 기쁠 수가 있, 있겠지만 사분의 <laughs> 세, 세, 세 조각은 아, 참, 아니 뭐지 이거? 왜 이러지? 이런 마음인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저뿐만 아니라 이렇게 구독자분들, 많은 분들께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또 많은 부-, 구독자분들께서는 또 힘든 하루이지 않을까. 네, 뭐 상승한 게 없으니까 또 하락한 것도 나오고 참 멘붕이죠. 참 이게 주식판인데 이겨내세요. 네, 이겨내셔야 돼요. 오늘 안 올라가지 않았다고 절망하지 마시고 뭐 잡주라고 하지 마시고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 기다리다 보면 지금 어, 어떤, 어떤 흐름, 흐름이냐면, 자, 일단 지수로, 지수 지금 지표는 잠, 잠깐 말씀드릴게요. 일단 잘 올라가고 있어요. 잘 올라가고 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보조 지표도 엠에이씨디가 턴을 잘 하고 있습니다. 잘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도의 한숨은 쉴 수가 있는 거예요. 안정적으로 일단 우상향으로 만들어지는 차트가 그려졌습니다. 그려지고 있고, 그러면 이전 고점까지는, 고점까지는 한번 가보자. 예, 그렇게 안정적으로, 어, 공략을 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어떤 종목을 더 비중을 높이고 혹은, 어, 지금 물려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게 일단 짧게 말씀드리고, 현금이 많으신 분들이라고 하면, 어, 저번 주부터 원래 매수가 맞아요. 이럴 때. 혹은, 어, 뭐 탄소 효-, 효율권 관련해서 지금 그린 뉴딜 또 정책 수혜주들이 또 이제 이번 달에, 어, 발표가 공지가 될 거잖아요. 그런 수혜주도 만약에 바닥권이라고 생각을 하면, 어, 투자하는 게 원래 맞았다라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표로 보면 일단 이전 고점까지 열어놓고 한번 끌고 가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코스닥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코스닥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어, 물결의 어떤 파동의 좀 그 에너지의 어떤 증폭이라고 보면 되겠죠. 여기와 단기로 보면, 아, 좀 두 달간, 두 달간 열어보면 여기 고점보다 그 최근에 고점이 높죠. 그러면 일단 시월달 안으로 지금 여러 어떤 테마주들이 그러니까 쉽게 꺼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테마주, 뭐 바이오든, 어, 그린 뭐 뉴딜 정책이든 뭐, 뭐 이차 전지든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주든 지금 코스닥에 또 편입돼 코스닥, 코스닥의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이 함께 상승하다 보면 이전 고점까지는 가, 갈 수 있는 여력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가는데 지금 최근의 고점을 한번 넘어서는 흐름도 나올 거라 봅니다. 일단 그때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 잘 보, 보고 중요한 시점이 오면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코스닥 지표는 우상향으로 W자를 좀 이전 고점을 어, 넘어서면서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해 봅니다. 네, 괜찮아요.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여러 가지 어떤 지수든 지표든 많은데 꼭 체크해 봐야 될 게 무엇일까요? 제가 지금 이 주 내내 말씀드리는 종목 있죠. 코덱스 레버리지, 그리고 코덱스 예, 이백 선물인 인버스 어떤 그런 종목들이 있는데, 여기 보이죠? 코덱스 인버스가 있고 선물인이 있는데, 일단 기관이 어떻게 어, 지금 매매를 이어가는지에 대해서 고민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관의 매동을 항상 항상 체크를 해보시고 일 순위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 이렇게 쭉 열어보시고 수-, 어, 순위권 한 스무 가지 이내의 종목들을 보시면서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계속 열어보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를 지금 담기 시작했어요. 담았죠. 그럼 담았다 보면 어, 일단은 지수적으로 안정적으로 예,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적으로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코덱스 레버리지도 지금 방향 턴했거든요. 그래서 만 육천 원까지는 열어놓고 봐야 될 것이다. 그래서 어, 추가적으로 현대차도 좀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고, 맞죠? 그리고 한국판 뉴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화솔루션 자체가 굉장히 강하게 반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낙폭이 과대했기 때문에 또, 급, 또 급하게 올라오는 부분이겠지만 그만큼 탄력도가 좋다. 내려갈 때는 쭉 내려가고 올라갈 때도 리바운딩이 아주 강하게 나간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등이 씨젠입니다. 그 다음에 케이엠더블유고, 또 제가 눈에 보이는 종목이 어, 잘 없네요. <laughs> 네, 없습니다. 네, 눈에 들어온 종목 잘 없고, 일단 어, 일 등, 네, 씨젠이 눈에 들어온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일단 봅시다. 그 투자자 매매 동향이죠. 제가 여기를 어, 함께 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외국인과 기관이 씨젠 같은 경우에는 어, 쌍끌이 매수가 양일간 나왔죠. 그리고 금투든 연기금이든 어떤 기관 세력들 자체가 지금 한 달 순매수 어떤 기조를 본다고 보면 매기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이 지금 많이 팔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이 이렇게, 어, 꾸준하게는 아니겠지만 어, 한 달간 순매수를 본다고 하면 작은 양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이 두 세력들이 어, 주가를 계속 끊임없이 어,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한 부분이고, 시간이 갈수록 아마 실적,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 씨젠 같은 경우가 뭐 다들 아시잖아요. 여러 가지 뉴스를 매체를 접하다 보니까 신의, 씨젠이 가진 어떤 그 매력, 그리고 어, 지금 향후 개발하려고 하는 뭐, 어, 변이, 그리고 뭐 독감뿐만 아니라 다른 또 다른 바이러스를 어, 진단하기 위한 그런 연구 개발의 노력이 계속된다, 특히, 어, 계속되겠죠. 그 대신 어, 아무리 실적이 좋고 그리고 좋은 재료가 있다 하더라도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어떤 종목이라고 지금 말씀드리면 그 종목을 주도하는 어, 세력이 있어야 돼요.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씨젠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는 개인의 어떤 집단 세력들이 여기에서 쭉 끌고 왔던 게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냐면 외국인과 기관이 끌고 가는 거라고 봐집니다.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공략할 것 같으면 일단은 하루 어떤 그 만들어지는 기관과 외국인의 매동을 항상 체크를 해야 된다. 네, 그럴 수밖에 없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죠. 네, 그래 알았어. 기관이 많이 사. 그리고 외국인도 많이 사. 그럼 어쩌라고. 못 샀는데, 없는데. 예, 멘붕입니다, 진짜. 그러니까 더 살려고 해도 아, 저도 더 투입을 못했거든요. 왜냐면 갭이 이렇게 삼 퍼센트 이상 떠서 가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경계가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단계에서는. 그런데 시가 이하 없으신 분의 입장에서는 제가 시가 이하 마이너스권이 아니라 음봉일 때, 비록 플러스권이지만 마이너스권이 아니라 음, 아, 자꾸 말이 안 되네 오늘. 양봉을 일단, 어, 나왔지만 시가 이하 음봉일 때 이때 매수가 된다고 하면, 예, 일단 해야 되는 거예요. 없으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주말에 남겨드렸던 영상에 어, 만약에 내가 씨젠이 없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 비중을 어떻게든 만들어 놓고 십 퍼센트는 시가 이하 음봉일 때 매수하고 그 다음에 떨어지면 추가 매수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베팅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략은 그렇게 가져가야 돼요. 아니면 왠지, 어, 시장에 소외된 느낌이고 참 진짜 오늘 같은 날은 기분이 안 좋거든요. 네. 오늘 같은 어떤 장세에서 칠 퍼센트 이상 약간 그 뭐 강한 그 롱바디가 나왔는데 이런 종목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혹시 뭐 씨젠을 지금 가지고 있지 않거나, 어, 뭐 매수하려고 했는데 좀 실패를 하신 분이라고 하면, 어, 저도 좀 안타깝지만 일단은 더 지켜봐야 될 것이다. 예, 그렇게 볼 것이고, 일단 안정적으로 어, 외국인과 기관의 어떤 수급이 더 밀려 들어온다고 보면, 예, 점진적으로 오일선을 타고 우상향으로 만들어진 차트가 나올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만약에 씨젠에 대해서 더, 아, 진짜 좀 미련이 남아서 비중을, 어, 확대하거나 혹은 없으신 분들을 십 퍼센트 사고 싶으신 분이라고 하면, 예, 저는 내일이라도 시가 이하 오일선 근접할 때는 매수의 관점으로 본다. 그리고 떨어지면 다시 내가 샀던 비중 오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그 비중만큼 더 사겠다라고 좀 여유롭게 가져가다 보면 또 씨젠을 다시 공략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은 삼 일간 상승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어, 만약에, 어, 내일 또 이렇게 막 올라갈 때 사지 마시고요. 음봉을 이렇게 눌러줄 때, 눌러줄 때가 또 생기, 어, 생길 거, 거겠죠. <laughs> 예. 참 이런 날 저도 말이 꼬이는데, 예. 하락을 하면 안 되는데 또 많은 분들께서 또 혹시 씨젠을 못 담았던 분들이라고 또 입장에서 제가 생각하다 보면 눌림목이 좀 나왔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또 참 드립니다. 예. 일단 주식이란 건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어, 만에 하나 눌림목이 주어지면 매수의 관점이고, 만약에 떠서 올라가면 어, 그때는 좀, 예, 조심하, 조심하는 게 어떨까, 예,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 장중 뭐 매일매일 한번 지켜보죠. 예, 지켜보고 만약에 투자 비중이 작으신 분이라고 하면, 예, 저는, 예, 나중에 눌러주면 저도 비중을 더 담아야 되는데 못 담았어요. 네, 그런 또 좋은 기회, 기회가 오기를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오늘 좀 강했던 섹터군이죠. 어, 한국판 뉴딜 정책 수혜주라고 제가 생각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종목들을 다 공략할 수가 절대 없겠죠. 여기서 한두 가지 정도, 어, 고-, 어, 종목을 잘 선택해서 공략을 하면 좋았겠지만 참 그 선택한 자체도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어, 일주일 뒤, 일주일 전에 영상을 어, 보신다고, 어, 예, 보셨겠죠? 그런 분이라고 하면 제가 어떤 종목을 또 이렇게 좀 집중해서 말씀드렸고 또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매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일단 이번 달은 탄소 효율 관련된 지금 수혜주라고 예상되는, 아, 정해진 건 아니에요. 그런 종목들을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일곱 가지 정도를 제가 추려서 말씀드렸는데, 일단 오늘은 에코프로가 많이 약세 흐름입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시가총액 낮은 것들 중에 좀 공략이 가능한 게 없, 없을까라고 했던 것이 이제 에코바이오. 에코바이오가 여기서 좀 턴을 해서 아주 좀 좋은 양봉들을 그려가면서 우상향으로 지금 턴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시코트렐도 똑같다, 똑같은 위치고요. 그리고 약간 무거운 종목이라 보면 좀 탄탄하게 움직인 종목이 휴켐스. 아, 제가 낙서를 많이 했네요. 네. 휴켐스가 장중 거의 구 점 오 퍼센트대죠. 근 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이십일선을 이렇게 강하게 거래도 없이, 거래도 없이 이렇게 뚫고 올라간 것에 대해서 아, 참, 아, 깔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후성도 음, 차트가 좀 다르죠. 후성하고 휴켐스하고 지금 차트를 보시면 많이 다르실 겁니다. 네, 다를 겁니다. 일단 어떤 종목은 강한 양봉을 나타내면서 이십일선을 어, 한 번에 돌파하는 종목이 있고, 어떤 종목은 이십일선과 이격도가 굉장히 벌어져 있는 종목이라고 뭐 있고, 그렇게 봐지는데 일단 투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휴켐스를 어, 저도 좋게 봤었는데 참 이렇게 좋은 흐름이 나와서 어, 괜찮네요. 네, 일단 가지고 계신 분들 축하를 드리고요. 그리고 또 오늘도 유니슨이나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좀 큰 급등이 또 나름 나왔습니다. 마지막에 좀 꼬리가 달린 부분도 있겠지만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 한국판 뉴딜 정책 수혜주라고 생각되는 여러 가지 지금 꽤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한두 가지 종목들은 잘 고민하시고 공략하는 게 저는 맞지 않나, 네, 그렇게 좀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 시, 오늘 어떤 시장을 주도했던 섹, 섹터이다, 네, 종목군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이전 고점을 어, 돌파를 할 것 같네요. 여기 몰려있는 걸 한 번에 갭으로 뛰어서 돌파를 하면서 지금 엠에이씨디가 한 번, 두 번, 쓰리바닥 치고 양봉으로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우상향으로 만들어질 차트가 나올 것이다 보고 있고, 이제 골든 크로스가 오늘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 이번 주 안으로도 한, 뭐 한 번, 두 번 이렇게 양봉보다는 음봉이 나와서 이렇게 오른쪽 흘러갈 수도 있겠지만, 다시 여기서 잠깐 오른쪽으로 흘러가는 어떤 조정을 보내고, 그리고 이전 고점을 돌파하는 다시 한번 양봉이 나오는 어, 그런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 봅니다. 왜냐하면 일단 한 달간 순매수 기조는 개인이 높아요. 그런데 어, 최근 삼 일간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수가 가장 강하게 왔, 나왔던 부분이고, 이 나온 흐름이 거의 고점대에서, 여기 고점대에서 어, 매물을 잘 소화를 하고, 매물대가 지금 구십 일로 볼까요? 네. 여기에서 지금 산적해 있죠. 그래서 여기를 그냥 잘 뚫고 올라가 버리면 여기가 탄탄한 지지선이 될 거예요. 그래서 한, 한 번에 또 이만큼 마디만큼 레벨업이 될 것이다 라고 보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뭐 하루 이틀 더 급등을 하면 비중 축소하실 분은 축소해도 되겠지만, 일단 지금 시점에서는 이십일선 이탈 전까지 홀딩한다고 생각을 하고 들고 가보다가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다시 한번 이격도가 좀 벌어지는, 여기 보이죠? 이격도가 벌어지는 그런 상황이 오면 일부 비중 축소, 축소, 어, 익절을 하고 나머지 비중 뭐 삼십이든 오십이든 그런 비중은 또 들고 중장기로 들고 한 전략도 괜찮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성전자에 대해서 이제 또 궁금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제가 한 번씩 지수 설명할 때 이제 같이 설명드리고 어, 있는데요. 일단 지수 흐름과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고점들이 지금 보이죠? 고점과 고점이 보이는데 일단 이 고점까지는 갈 것 같아요. 네, 한번 가고 그리고 이 고점을 돌파를 하면 그 다음 라인이 그 다음 고점이 그 여기 육만 이천 원대거든요. 네, 여기 육만 이천 원까지 맞나? 육만 이천 원? 어, 맞네. 육만 이천 원까지는 열어놓고 있겠지만 일단 너무 크게 보기, 보지 마시고 어, 지금은 그냥 어, 뭐 매도의 관점이 아니에요. 지금은 매도하는 게 아니라 올라갔을 때 매도이고 지금은 여기 이십일선 타고 가기 때문에 어, 여기 매도하신 분은 삼성전자를 매매하신 분의 입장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여기 매도하신 분들은 다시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여기 한마디 육만 원, 육만 천 원에서 육만 이천 원까지 올라갈 때 다시 매도하는 전략도 깔끔하게 또, 어, 단기로 또 이렇게 한 번에 이만큼 마디겠죠. 수익을 챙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코덱스 레버리지와 뭐 인버스 차트도 함께 열어보시면서 삼성전자도 같이 어, 비교 대조하시면서 어, 차트를 보면 어떨까 좀 의견을 드리고 싶네요. 일단 오늘 같은 날은 제가 좀 힘들어요. 예. 제 마음가짐이 좀 힘들고 무엇을 어떻게 또 쉽게 설명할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 올라가고 내려가는 놈 또 내려가고 또 유바인 또 급등을 했다가 또 뭐 개별 종목 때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정확하게 또 여기 예, 이십일선 터치하고 그대로 내려왔죠. 이렇게 반등이 어, 좀 강하게 나온 종목도 있었고, 그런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지금 중요한 건 어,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이 지금 일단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주도하는 종목들이 더 안정적으로 우상향으로 만들어지면서 이런 친구들, 뭐 현대차나 뭐 씨젠이나 뭐 다른 종목들도 있겠죠. 뭐 한국판 뉴딜 정책 관련주 중에 또 시장을 이끄는 섹터도 있으니까 그런 놈들이 잘 끌고 가다 보면 지금도 지금 어떤 시장에서 소외받은 종목들도 나중에 한번 급등이 나오는 차트가 저는 나올 것이라 봅니다. 시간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끌어주고 진단키트 관련주 있겠죠. 일단 씨젠이 대장이잖아요. 그러면 씨젠, 씨젠이 한번 이끌어주고 그 흐름에 발 맞추어서 다른 종목들, 뭐 바이오니아, 휴마시스, 수젠텍, 랩지노믹스, 엑세스바이오, 피씨엘, 나노엔텍 급등했죠. 이렇게 번쩍번쩍하는 흐름이 한두 번은 전 나올 것이다. 예, 일단 지금은 손절하거나 매도의 관점이 아니라 지금은 어쩔 수 없이 관망할 수밖에 없다. 이런 시기를 잘 견디다 보면, 예, 진짜 견디다 보면 어, 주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익절할 수 있는 타이밍, 정말 내가 생각했던 그 가격대가 와, 와서 단 일 퍼센트라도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힘내자고요. 네. 저도 힘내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별 종목들 관련해서 매매 관점에서 또 좋은 또 팁, 팁이라고 생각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제가 두 번째 영상에 남겨드릴게요. 네, 그 영상은 또 내일 아침에 또 미국 시장도 함께 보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심플러티비였습니다.